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두 번째, 오늘의 본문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두 번째. 친구들, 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도 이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거룩이란 구별되다라는 의미로 하나님은 만들어진 이 세상의 모든 것들과 구별되는 분이세요. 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맞게 행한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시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징계하시는 분이시죠. 친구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며 그분을 사랑한다고 말한다면 이제는 우리도 죄를 미워하며 그 죄와 맞서 싸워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야 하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랑이신 분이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친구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세요. 목사님, 엄마, 아빠, 선생님, 또 다른 누군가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훨씬 더 많이 사랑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 것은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데에서 모두 증명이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는 멀어졌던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가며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잘나고 똑똑하고 돈이 많아야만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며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전혀 없어도 여전히 사랑해주시는 분이시랍니다. 혹시 친구들 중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리 없어. 나는 엄마, 아빠나 선생님 말씀도 잘 안 듣고 친구들이랑도 맨날 싸우기만 하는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 리 없어. 나는 잘하는 것도 없고 공부도 못하는 걸. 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친구들을 언제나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답니다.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 안에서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첫 번째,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만들어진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는 분으로 죄를 미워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시죠. 두 번째, 하나님은 사랑이신 분이세요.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시랍니다.